자, 팔백팔 번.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에이엔의 첫 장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이 식이 성립한대. 자, 나열을 해보면 얘 첫째 항이 뭐냐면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에스 원, 사 에스 원 이게 첫째 항이야. 둘째 항은 에이 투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 투 이게 둘째 항이고 에이 쓰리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 쓰리 세 번째 항, 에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에이 엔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 엔 얘가 n번째 항이고 얘가 에스엔이야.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쓰리 더하기 에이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에이 엔 이거야. 에스엔을 수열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으로 정의를 했으니까. 이게 나왔으면 이제 밑에다 뭐 쓰는 거야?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을 쓰는 거지. 자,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합은 에이 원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 원 플러스 에이 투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 투 플러스 해가지고 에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 엔 마이너스 일은 에이 원 더하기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렇게 써서. 그러니까 이거는 안 써도 돼. 이건 안 써도 돼. 이거 안 쓰고 여기 이 식 보고 바로 여기에서 여기 뺀 값을 바로 정리하면 된다. 내가 너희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쓴 거야. 너희, 너희도 이렇게 한 서너 번 써보고 앞으로 안 쓰면 되는 거야. 수학 공부 이렇게 해야지. 언제 이걸 계속 쓰면서 할 거야. 요거야, 요거. 요거 봐봐. 요거 뭐냐, 이거. 얘에서 얘 빼면 요거잖아. 어, 얘에서 얘 빼면 뭐야? 얘야. 얘에서 얘 빼면. 응? 근데 얘는 언제 성립하니? 단 얘는 이, 삼, 사, 땡땡땡 이렇게 이 이상의 자연수부터 성립하잖아. 그래서 이것이 자 에이엔 플러스 이분의 사 에스엔이 에이엔인 거야.
근데 얘는 n이 이, 삼, 사. 두 번째 항 이상부터 성립하는 거지. 음. 이거 안 써도 돼요, 이제. 자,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으니까 위에서 아래 거 빼면 얘만 남고, 어? 얘만 남고. 그래서 이것만 딱 뒤에다가 써주면 되는 거야. 이제 첫째 항 구해야지. 왜? 얘가 두 번째 항부터 성립하니까. 첫째 항 구하자, 첫째 항. 첫째 항. 얘가 누구냐면 얘가 에이 원이야. 얘가 에이 원. 그렇지? 얘가 에이 원이잖아. 첫째 항부터 뭐 K가 일일 때, K가 일일 때 얘고 첫째 항까지 합이니까 얘지. 그런데 에스 이라고 에이 이라고 똑같아. 절대 양수야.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으니까. 어, 이거하고 이것이 같아야 돼. 여기 일이야. 그러니까 에이 원 플러스 이는 사가 되겠지. 그러니 에이 원은 이가 되는 거야. 여기가 플러스 이가 이렇게 돼야지. 여기가 플러스 이 이렇게 돼야 된다. 얘 에이 원 대입을 해봐. 이 더하기 이, 사, 사 분의 사 곱하기 이, 팔은 에이 원 이. A가 일일 때도 성립하지. 그러니까 얘 이제 그래서 이제 확인했으면 얘 안 써도 되는 거야. 이렇게 이렇게 안 써도 되는 거예요. 이거. 확인했으면. 얘 첫째 항부터 성립해. 자, 그래서 이제 어 에스엔이 뭐니? 에스엔이 에이엔 곱하기 에이엔 플러스 이 나누기 사 이렇게 되는 거잖아 또. 그지? 봐봐. 또 에스엔이 또 나왔다. 에스엔이 첫째 항부터 엔항까지 합이. 예. 그러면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또 뭐니? 사 분의 에이엔 마이너스 일, 에이엔 마이너스 일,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겠지. 또 이거에서 이걸 또 빼! 또 빼. 또 빼. 이렇게. 얘를 또 빼. 그럼 뭐야? 요거에서 요거 빼면 뭐야? 에이엔이지, 에이엔. 에이엔은 사분의 에이엔의 제곱, 에이엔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엔 마이너스 일. 이렇게. 자, 여기 분자에다가 플러스 일 해주고 마이너스 일을 한번 해주자. 자, 이 식에서 양변에 사 곱해서 에이엔을 넘기면 이에이엔, 여기가 사에이엔이니까 넘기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에이엔이 되겠지. 자, 에이엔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여기 완전 제곱식 에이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 되겠잖아. 얘도 완전 제곱식이잖아 지금. 에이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영 이렇게. 그래서 요거 인수분해하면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얘에서 얘 빼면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겠지. 모든 항이 양수니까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얘가 영이 돼야 돼요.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되냐? 에이엔은 에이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되는 거야. 자, 물론 얘도 에스엔하고 에스엔 마이너스 일 썼으니까 얘도 이 식도, 이 식도 n이 이 이상의 자연수부터 성립한다. 이 이상의 자연수부터 성립하는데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. 그러니까 이 대입하면 첫 번째 항 이용해서 두 번째 항 구할 수 있지. 그러니까 얘는, 얘는 n이 이부터 성립하고 n이 이, 삼, 사 이렇게 성립하고 어, 이렇게 써보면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이가 돼서 얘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지. 자, 이 수열은 등차 수열이잖아. 그지? 등차 수열. 그러니까 에이엔이 뭐가 되는 거야? 공차가 이고 아까 첫째 항도 이고. 그렇지? 그래서 이엔이 되는 거지. 그러므로 에이 이십, 이십 번째 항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십 이렇게 구해지겠다. 답은 이 번이네.